여러분, 돌파는요, 나의 어떠한 의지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야 합니다. 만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습니다. 말씀은 글이 아니라 고대 종교 문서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입니다. 우리가 오병이어 하잖아요. 한 두 장, 세 장. 근데 문제가 있으면 두 장, 세 장 정도 가지고는 안 됩니다. 말씀에 사로잡힐 때까지 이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 말씀은 빛입니다. 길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실망하게 하지 않습니다. 이 말씀이 돌파하게 해버립니다. 하나님을 앙망하는 중요한 확실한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것입니다. 이 안에 말씀을 채우기 시작해요. 그러면요, 말씀이 내 마음을 씻어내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내 안에 절망했던 마음, 상했던 마음들이 그 말씀으로 씻어지고요, 씻어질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속사람을 세웁니다. 여러분, 우리의 속사람이 일어나는 것은 오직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